상대가 강했습니다. 1등입니다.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승리 조금은 기쁘군요. 고독한 인내로 얻은 결과입니다. 1등이군요. 빈틈 받으십시오. 좋아요. 저의 분노 한번 받아보시죠. 조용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먼저 가겠습니다. 다칠 수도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오행 설화술 봐주지 않겠습니다. 화나게 하지 말아주세요. 아프군. 아파. 힘내세요. 후, 후, 후. 눈물은 흘리지 않겠습니다. 간다. 갑니다. 각오하세요. 높게, 날렵하게. 재충전 완료. 갑니다. 잠시 쉬는 것도 좋을 듯하군. 수련이 부족하다. 이 정도로 쓰러지지 않아. 안녕하세요. 유키라고 합니다. <laughs> 좀 그렇네요. 다시 갑니다. 실수는 용서하지 않아. 다시 가자. 이 정도쯤이야. 실수다. 아프군. 아직 견딜만해. 날렵하게 슈퍼점프. 인법 상비술. 뭔가요? 조금 더 수련이 필요하겠군요. 강한 상대였습니다. 수련이 부족했습니다. 내가 진 건가요?